TV리포트 등호 이수연 기자, 전 세계 시청자가 손꼽아 기다려온 더 글로리 파트 이가 오는 삼월 십일 공개를 확정짓고 캐릭터 포스터와 티저 예고편을 공개해 이목이 집중된다. 더 글로리는 유년 시절 폭력으로 영혼까지 부서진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와 그 소용돌이에 빠져드는 이들의 이야기를 그린 넷플릭스 시리즈로 지난해 십이월 파트 이를 공개하며 전 세계적인 흥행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다. 이 가운데 구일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스트리밍 서비스 넷플릭스가 더 글로리 파트 이의 캐릭터 포스터 팔 종과 티저 예고편을 공개했다. 공개된 캐릭터 포스터는 문동은과 지독하게 얽힌 팔 인, 피해자 연대 주여정, 강현남, 하도영을 비롯해 동은의 손아귀에 들어온 가해자 집단 박연진, 전재준, 이사라, 최혜정, 손명호의 모습을 담고 있다. 온 인생을 걸고 뚜벅뚜벅 걸어온 동은의 복수가 과연 어떻게 완성될지 더 글로리 파트 이가 펼쳐갈 서사에 애타게 기다리는 시청자의 갈증을 심화시킨다. 단단한 연기 내공으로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호평을 받았던 송혜교의 다양한 얼굴 또한 눈길을 사로잡는다. 함께 공개된 티저 예고편은 난 잘못한 게 없어, 동은아라며 실낱 같은 죄책감조차 없이 동은을 대하는 연진과 이에 맞서 더욱 커진 동은의 서늘한 분노를 담아내며 본격적으로 막을 올린 복수를 예고한다. 지난해 연말 공개 이후 출연 배우 전원을 향해 쏟아진 관심과 호평, 에스엔에스와 매체를 통해 양산된 수많은 패러디와 밈, 밈 등 신드롬에 가까운 파급력을 보여준 더 글로리 파트 일은 공개 후 오 주 동안 넷플릭스 글로벌 탑십 리스트에 오르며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았다. 연진을 비롯한 가해자들의 주변 인물과 일상을 관찰하고 파악하며 서서히 올가미를 조였던 지난 이야기에 이어 파트 이는 동은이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하며 전세계 시청자들의 타는 목마름을 해소할 예정이다. 더 글로리 파트 이는 오는 삼월 십일 오직 넷플릭스를 통해 전세계 공개된다. 이수연 기자 더스 만천이십구 엔 네이버 닷컴 사진 등호 넷플릭스.